잘 만드셨어요. 제가 고속도로에서 계속 쫓아왔어요. 너무 예뻐가지고. 네.
음. 하나 줬어, 이거.
<laughs> 아, 팔아드릴까요, 진짜로?
어.
예뻐요. 제가 그래서 고속도로에서 지금 한 50km 따라왔어요.
네. 아.
<laughs>
Wahoo! Good job.
안녕하십니까, 굿잡입니다. 제가 지금 고속도로에서 계속 따라왔어요. 뭘요? 이걸요. 이 차를 따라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실례하겠습니다. 아, 이렇게 방이 이렇게 있습니다. 방이. 침상이 지금 폭이 한 2m 좀 안 될 것 같고 길이는 한 1m 80 정도 될 것 같아요. 요거 직접 다 하신 거죠?
아니, 이건 목수는 이거 나무는 목수 불러가 하고.
네. 아, 나무는 목수 부르셨고 차는 직접 구매하시고요.
예. 예.
아, 이런 거 전기장치는 아, 직접 하신 거예요?
내가 하고.
전기를 원래 할 줄 아세요?
아니, 자동차 정비하니까.
아, 자동차 정비를 원래 하세요? 아, 이건 다운 TNT 제품이네. 거기서 인터넷에서 구매하신 거예요? 아, 목수 비용은 얼마 들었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목수 일당하고 해가 많이 들어갔어. 나무값하고.
아, 은근히 이게 또 집성목이라 또 비싼 걸로 하셨네.
나무값하고. 예.
아카시아 집성목.
예.
위엔 또 이거 편백 그거 루방가요?
예.
아, 자동차 정비를 하시니까 차는 직접 중고로 구매하신 거죠?
그렇게.
그러니까 확실하게 정비 좋은 걸로 하셨겠네요?
이 여집도 오래돼가지고 뭐 내가 내나 타고 댕길까 뭐.
네. 아, 근데 이게 어쨌든 이게 직접 하는 게 쉽지가 않거든요. 확실히.
예.
그러니까 정비하시니까.
그래, 다시는 안 만들어요.
<laughs> 이거 하신 분들이 하신 말씀이 다 그거예요.
힘들어가지고.
다시는 안 만든다고. 싱크대도 이렇게 스위치를, 아, 불이 누르는 건가? 아, 누르는 거네. 이렇게 누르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제가 고속도로에서 부산에서 올라가다가 아, 이렇게 직부등으로 매립등으로 하셨고요. LG 가정용 그 에어컨이 달렸고요. 이렇게 감각적으로 창문을 다 막았어요. 지금 막았는데 모기장도 손수 이렇게 하셨고, 이제 그래도 이제 커튼을 직접 만들어 다셔가지고 이런 식으로. 무시동 히터도 직접 다신 거죠? 무시동 히터도 직접 다신 거죠?
딱 보면 그 조작한 거 표시났어.
아예 뭐가 조잡해요. 왜 이거 왜냐면은 흡기배기가 바닥으로 뚫어야 되기 때문에 차를 뚫으신 거잖아요.
예? 예.
이걸 조잡하다고 말할 수는 없어요.
그래도
선생님 잘 하셨으니까. 이걸 그럼 배터리는 얼마나 들어가 있어요?
배터리도 그 우리가 그 차에 좀 나오는 거 큰 배터리 뭐 150짜리 두 개 하고 하여튼
나오는 거. 네.
납산.
170짜리 두 개 하고 이래야 돼 있어.
아, 그럼 4개, 총 4개.
예, 예.
납산 모아가지고 이렇게 다 하셨구나. 센터 하시니까 나오니까 배터리가. 이런 것도 다 말씀하셔가지고 다르신 거예요?
이거는 내가 만들었어. 나무 남았는 것도.
아니, 뭐하러 목수를 부르셨어요? 이렇게 잘 만드시는데.
예?
이렇게 잘 만드시는데.
하다 보니까 그래 연장도 내가 사고 해가지고 연장 남았는 거 다 만들고 뭐.
아, 모기장은 어떻게 하신 거예요?
그것도 내가 만들고.
직접 인터넷 시켜가지고? 가정용을 이렇게 다루신 거잖아요, 그죠?
예.
이렇게 닫혔다 열렸다 하는. 여기는 그냥 창고인가요?
그냥 그런 놔둬요.
아, 그릇 잠깐 열어봐도 될까요?
예.
감사합니다. 아, 이런 시건장치는 굉장히 센스 있게 지금. <laughs> 아, 냄비 이런 거 들어갔는데, 우리 불판, 네, 김치 고기 구워 먹을 때 쓰는 불판. 보시면 형님들이 보시고 이런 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우리네 옛날에 그 스타일.
예?
근데 굉장히 꼼꼼해요. 지금 짱짱합니다. 막 흔들어도 멀쩡하고 이런 스타일이고. 다시 고무줄은 다시 원위치 해야죠. 자, 열리면 안 되니까 이렇게 해놓고. 그리고 이게 지금 4인승인가요? 5인승인가요?
5인승, 4인승, 4인승, 4인승.
4인승.
예.
직접 구조 변경까지 다 하신 거죠?
어.
그 정비 하시니까 그거 직접 하신 거예요? 아니면 대행 맡겨서?
예, 대행해가지고. 예.
대행비는 많이 드셨나요?
옛날에 초창기라 가지고 얼마 안 들었어요.
네. 아니, 만드신 지 오래되셨어요, 이거?
예.
언제?
한 3년, 4년 됐을 낀데.
3년, 4년.
예.
그럼 이렇게 대유행하기 전에 만드신 거네요.
예.
야, 차도 그럼 싸게 구매하셨죠?
저는 이게 400만 원.
400만원.
예.
아는 분한테 사신 거예요?
아니요, 상사에서 사, 상사에서.
상사에서 샀는데 400이에요?
예.
지금은 400에 살 수가 없어요.
모르겠어요. 연식이 뭐 20년 된.
아, 연식 20년? 키로수는
키로수야 뭐 한 십몇만 좀 넘었지.
10몇만. 아, 직접 다 하신 거잖아요. 전기는 할 줄 아시니까 목공만 맡기신 거고.
예.
그럼 이 물탱크도 들어갔겠네요?
물탱크 같은 거 없어요.
아, 물통으로 그럼 하셨구나.
예.
여기를. 맞네. 아, 물탱크든 물통이든 어쨌든 채워야 돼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뭐 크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이런 건. 이런 싱크대 같은 것도 굉장히 지금 약간 유럽풍 스타일의 싱크대고. <laughs> 그럼 인버터도 들어갔나요?
인버터 있어야 되죠.
그죠? 인버터 몇 킬로 들어가셨어요?
3kg.
3킬로.
예.
태양광은
한 장에서 한 장.
한 장 500짜리인가 막 400짜리 이런 거? 네, 일단 이렇게 제가 빨리 가야 됩니다. 이제 이분들이 이렇게 요런 스타일입니다.
아, 폭스바겐. 그 창문이 아까 안에서 봤던 게 이렇게 된 거예요. 지금 실내를 굳이 햇빛은 안 들어가게 이제 검은 시트지로 아주 이 미니버스 느낌을 하신 거기 때문에, 아, 다 이런 센스 있게 다 만드신 거예요. 이게 사다리도 폭스바겐 미니버스예요. 잘 만드셨어요. 제가 고속도로에서 계속 쫓아왔어요. 너무 예뻐가지고. 네.
음.
이거를 3년 전, 4년 전에 만드신 게 지금 신의 한 수인 게 지금 차값도 비싸고 요새는.
잠깐만요.
네.
팔아주세요, 이거.
아, 팔아드릴까요, 진짜로?
어, 좀 팔아주세요. 어.
얼마에 파실 거예요?
뭐, 빨리 팔아라, 이거.
1,500만 원 내놨는데.
1,500만 원이요? 제가 인터넷 여기 걸어드릴까요? 그럼 전화번호랑 이렇게 해서 연락 오게?
예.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 간단히 뭐 자랑할 거 좀 살짝 설명해 주시면 전화번호 연결해서 갈 수 있게 할게요. 1,500만 원에.
자랑이 할 게 없다, 뭐.
아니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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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에요. 전혀 그렇지 않아요. 일단 캠핑카 구비이 돼 있잖아요. 그 차를 사야 되고 인증하고 뭐 이것저것 하는데 1,500만 원 그냥 넘거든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사서 자기가 개조할 거 생각해서
그래, 그럼 좀 팔아주자.
진짜 1,500만 원만 받으시면 되는 거죠.
고맙다.
그러면 잠깐 몇 마디만 이게 좀 자랑만 해주시면.
그래, 해라. 해라.
자랑할 것도 없어.
<laughs> 아, 왜 없어요?
예.
살짝만 잠깐만 끄고.
팔아라.
근데 이 좋은 걸 왜 파시지?
35인승으로 바꿀라.
그죠, 그죠. 조금 더 이제 큰 게 하고 싶죠? 이게 15인승이에요?
25인승.
25인승. long body 하고 싶으신 거죠?
아니, long body는 안 하고 싶고.
아, 그랜버드 이런 거.
35인승. 35인승. 이게 short body거든요. 이마이티.
예. 네.
이마이티 숏바디고, 카운티인데, 이거 short body라, short body.
아, 카운티가 이마이티구나. 네.
Long body는 저 뒤에 70cm 정도, 70cm인가 80cm 더 나와 있고, 더 길고요.
아,
그래가 뭐 차값 싸지.
그래요? 아, 그런 거예요?
예.
어. 일단 그럼 간단하게 여기 뭐 자랑할 거 좀 살짝 자랑해 주시면.
간단하게 자랑할 건 없고, 뭐 제가 만든 거는 이제 조잡스러워도 안에 차에 관해서는 뭐 2000년식 치고 뭐 엔진 오일이 밑에 뭐 바닥에 뭐 뚝뚝 떨어지고 그런 건 없습니다.
네, 네네. 확실하죠? 네,
그 처음에 차 가져갈 때 뭐 그 어린이 울산에서 어린이집 하는 차였는데 차가 하다 나가길래 내가 고속도로에서 이제 많이 밟고 이래 가지고 뭐 이제 100km는 이제 넉넉한 게 나오고 뭐 어차피 그거 매연 절감 장치가 달려 있어 가지고 뭐 노후 경유 노후차 그거는 뭐 신경 쓰.
네네. 하셨구나. 조기 폐차 대상 아니고.
예, 예. 이게 없고 그 정도입니다. 뭐 대충 뭐 차는 예,
어차피 우리 선생님께서, 대표님께서 지금 카센터를 운영하고 계시잖아요.
예, 예.
지금 어디에서 하고 계시죠?
대구, 대구.
대구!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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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크, 대구 또 메카죠. 대구의 무슨 카센터?
대형 상사. <laughs>
대형 상사. 전화번호는
323-8857.
323-8857. 그 앞에 지역번호가 어떻게 되나요?
예, 053.
053
예, 323-8857.
053 323-8857.
카메라 보고 진지하게 좀 해라.
예.
<laughs>
부끄러워가지고.
사모님이 해주시면 안 되나요?
아, 부끄러워서 못해.
<laughs> 아, 잘하시는데 되게.
예.
아, 둘 다 미남미녀구나. 아. 그럼 이게 지금 키로수가 얼마 되죠?
키로수는 한 13만 킬로 정도 탔어요.
13만 킬로.
예.
13만 킬로면 짱짱하네요, 엔진.
아직까지 그 내가 가져올 때에도 전번 주인이 뭐 엔진을 뭐 보링을 했는지 몰라도 그거 차 키로수에 비해 가지고 뭐 오일 누유나 이런 거는 많이 없어요.
네네네.
앞으로 뭐 그냥 타고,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일단 수리비가 적기 때문에 그 브란자 타입이라가 예, 예, 수리비가 억수로 저렴합니다.
아, 불안자 타입이에요, 옛날 거. ECU 같은 요새 타입은 오래 비싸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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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죠? 이건 단순한 거기 때문에 오히려 장점이다, 그게.
예,
그리고 우리 대표님 봤을 때 카센터 하셔서 보시지만 이게 지금 엔진 상태는 좋다.
예.
그쵸? 아, 그리고, 아니, 잠깐만. <laughs> 왜요, 왜요?
안 들어갑시다, 이제.
잠깐만.
이제 그만하고 <laughs> 집에 가야지.
아니, <laughs> 한두 마디만.
빨리 해, 좀 해라.
예.
아이고,
이건 시트지 도색하신 거네요?
도색은,
이거 우리 그 도색했는 거예요. 예, 우리가 이렇게 해달라 해갖고,
도색이네. 야, 이거 폭스바겐 미니버스.
예, 이제 그런, 그 보고, 예, 그거 보고 가갖고, 요렇게 도색해 주세요.
사모님 센스인가요? 역시.
이러니까 해주더라고.
네. 예뻐요. 제가 그래서 고속도로에서 지금 한 50km 따라왔어요.
예. 어,
<laughs> 어디 휴게소에서 좀 멈추시겠지 했는데 안 멈춰가지고, 아, 완전 돌아서 지금 오늘.
어.
<laughs> 자, 일단, 예, 감사합니다. 살짝 조명, 위에가, 아, 이거 봐. 주인 분이 켜주셔야 돼.
이거 예.
감사합니다.
야, 경건한 마음으로 보겠습니다. 이게 지금 샤워 텐트는 아닌가요?
샤워 요 바닥에다가 그 뭐 샤워장 하나 만들라 하다가 집사람이 추접다 해가지고 다 뜯어내는 거예요.
네네네. 네. 왜요? 저기 제가 이 직전에 카운티 자작하신 분이 있었는데 두 딸 아이 아빠예요.
네.
근데 직장 생활하면서 주말마다 카운티 캠핑카로 만들려고 막 이것저것 보다가 여기다가 만들었어요. 입구에다가 이렇게 해가지고 그분이 이제 인조대리석 하는 곳에 다니셔가지고 아주 장점이잖아요, 그거.
그래 만들면 되죠. 예.
그렇게 아주 부럽더라고요. 여기다 이렇게 밑에 바닥에다가도 탁 해가지고 샤워할 수 있게 다 센스 있더라고요. 근데 지금 아카시아 집성목 쓰고 굉장히 돈을 많이 들이셨습니다. 딱 보니까.
나무값하고 그게 많이 들어갔어요.
네. 아, 인증값만 해도 얼마예요? 차값에 인증값에 지금 캠핑카를 지금 3년 장고장 없이. 이게 미미 같은 것도 짱짱하잖아요, 지금.
차 뭐 손볼 거는 없어요. 그냥 차 내가 팔기 전에 뭐 이상한 거 있으면 고쳐주면 되니까 뭐.
그렇죠.
내가 타고 다닐 때는 그냥 타고 다니면 되는데 다른 사람이 또 타게 되면 또 뭐 모자란 부분이 있으면 이제 뭐 수리가 가능하니까.
네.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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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지금 4인승으로 인승돼 있는 거죠?
예, 예.
4인승이고 말씀하신 거죠.
4인승에 5인치째.
이게 5kg짜리 지금 직접 인터넷에서.
예, 예. 중국산.
됐다 뜨겁습니다, 이거. 이렇게 돼 있고 이쪽에는 그럼 다 창고예요? 바닥에는?
요 밑에 바닥에는 이제 전부 그거 짐 같은 거 있고.
짐.
또 바닥 밑에 이제 또 바닥 밑에 또 배터리가 있지.
아, 배터리.
밖에 놔둬. 그 배터리 액이 또 사람한테 해롭다 해가지고 차 바닥에다 내놨어.
아, 그건 또 밖으로 내놓고. 아,
그거는 이제 얼마 전에 이제 내가 또 용접해가 밖으로 내놨어요.
근데 인상이 너무 좋으세요.
예.
이렇게 있고, 저 에어컨 같은 경우는 여름에 많이 쓰셨나요?
여름에 에어컨 쓸락하면 이제 발전기 돌려야지.
네. 아, 발전기 돌리고 시동을 켜거나.
아니, 저 시동 키면 되는데 시끄럽잖아요.
네, 시끄러우니까.
그래 뭐 줄 땡겨가 저 발전기 3kg짜리, 2kg짜리가 있으니까.
아, 발전 20kg요?
2kg.
2kg.
예, 혼다 포함해가지고.
발전기도 포함된 건가요? 여기 발전기 포함해서 파신다고요?
예.
아, 진짜요?
어차피 필요도 없는데 뭐.
혼다 거면은 중고로 사도 100만 원인데 그거.
예. 빨리 팔아주이소.
다운티드 이 종류 한 번씩 살짝만 설명해 주시면. 냉장고가 있는 건 아니죠?
냉장고가 있는 것도 아니고 이거는 그냥 예, 제목은 아무 상관없고 쓰실 때 그냥 뭐 다 올려놓고 이래 쓰는 거예요.
네. 업체. 네네. 네네.
별도로 쓰는 이 안에 다 정리 다 했고.
네.
보통 우리 선생님 같은 경우는 뭐 몇 박이나 2박으로 놀러 가세요?
이 직업이 그러니까 뭐 토요일 날 뭐 오후 늦게 마쳐가 뭐 그 어제 같은 경우에도 뭐 집에서 한 대여섯 시 돼가 출발해가지고 뭐 그냥 하룻밤 자고 뭐 그냥 이래 오는 거래.
갔다가 아니, 대화 도중에 사모님한테 들었는데 이걸 팔라고 하신다고요?
예, 예.
얼마에?
1,500만 원.
1,500만 원.
예,
아, 다 필요 없이 1,500만 원만 드리면은 그냥 가져가는 거예요?
예, 예, 예.
아니, 내가 사고 싶다 그럼.
예.
<laughs> 이렇게 되고 이런 것도 다 사모님 직접 만드셨나 본데? 모기장이 있네.
이거 이런 건 전부 집사람 만들고
아, 칠하셨구나, 다 안 해도.
이 칠도 그 원래 안 해도 되는데 지가 한다 해가지고 막 해가지고.
네. 네. 사모님이.
예,
아니, 예쁘잖아요. 그래서 북유럽 스타일 약간.
예.
사모님이 그 유럽 감성을 좋아하시는 것 같아.
이거 그걸 이제 뭐 포크인가 뭐 배워가지고 뭐
아, 스텐실 기법 같은 거구나.
이것도 예, 이게 그 뺑기칠도 이거 좋은 거라.
예, 저기 비싼 그 미국 사람 이름 같은 거 갑자기 생각 안 나냐?
예, 예.
하여튼 그거. 이거 되게 비쌉니다, 페인트. 앞에.
인체에 무해하다 하면서
네, 엄청 비싼 거. 이거는 원래 있던 건가요? 아니면 하신 거예요?
그것도 그거 이제 제가 사와가지고 그 친구하고 같이 붙였죠.
아, 직접 뽕 이렇게 다 뒤에 구부려 가면서 이거 재봉된 거 갖고 와서.
예, 예, 그 다 그게 팔더라고요.
이렇게 되는구나. 4인승에 이렇게 있고, 그러면 얼추 설명이 뭐 바깥쪽에 뭐 하신 건 없죠?
그쪽은 없어요.
없고, 사다리는 직접 만들으셨던데.
네, 사다리도 만들었고 태양광은 그 250짜리인가 그거 한 장 붙여져 있어요.
태양광이 한 장, 그거
어차피 태양광으로는 그거 그게 안 돼요.
그쵸. 방전 방지 목적이에요. 걔는 충전하는 게 아니라.
예, 예.
예. 이런 것도
하고 배터리 충전은 그냥 집에서 이제 코드 꼽아 놓고 한전으로 해야 되지.
네. 그렇죠, 맞아요.
예.
주행으로 하거나.
주행하거나 뭐 이거는 택도 없고.
예. 택도 없어요. 맞아요.
예.
아, 요새 다 아십니다.
예.
이렇게 다 모기장으로 다 막혀 있습니다. 이렇게. 네. 대표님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예.
<laughs> 감사합니다.
예.
네. 선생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또 나중에 봬요. 네.
예.
또 더 좋은 거 만드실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아니.
이제 끝이다, 이제 이거는.
이제 끝이라고? 감사합니다.